아, 우리. 아, 그랬어요? 요셉이. 아, 그랬어요. 우리 유나, 서준이랑 같이 놀았어요? 서준이랑 같이 했어요. 로아도 했어요? 눈썹? 그래서 눈사람 만든 친구 있어요, 혹시? 시온이 눈사람 만들었어? 그렇구나. 아, 은하도? 아, 그만큼 우리 유나도 만들었다고? <laughs> 그래요. 친구들, 날씨가 많이 추워요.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린 친구 혹시 있어요? 누구? 우리 찬양이, 하영이. 독감. 근데 지금 다 나았어? 주원이 감기예요. 콧물 찔찔 나와요? 요셉이도. 아, 그래. 우리 전도사님이랑 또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 아프지 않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감기 걸린 친구들은 얼른 낫고, 그래, 콧물 나지 않고 얼른 낫도록 기도하고 있을 거니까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아프지 않게 도와주세요. 같이 기도하면서 아프지 않고 오늘 또 예배 자리 이렇게 나와서 너무나도 기뻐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 말씀 한번 배워볼 건데, 자, 전도사님이랑 한번 말씀 읽어볼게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 아멘. 우와, 우리 친구들 오늘은 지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 여기 앞에 있는 예쁜 여자친구가 있네. <laughs> 이거 로아예요? 다온인가? 아, 유나야? 아, <laughs> 그래, 우리 오세바 친구들인가 보다. 지금 여기 이거 뭐지? 물음표. 물음표. 뭔가 궁금하고 모를 때 생기는 물음표인데, 친구들, 내가 놀고 싶은 장난감이 있는데 어디 있지? 이렇게 찾고 싶을 때 있어요? 네. 그리고 혹시 막 놀다가 엄마가 안 보여. 엄마가 어디 있지? 이렇게 찾을 때 있어요? 네. 그럴 때.
그래. 그랬어요. 그렇게 찾을 때 누구한테 물어본 거나 이렇게 도움을 요청한 적 있어요? 아빠한테. 그래요. 오, 그렇구나. 그래요. 그래요. 자, 친구들, 이렇게 우리가 궁금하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이렇게 누군가한테 도움을 요청하고 구할 수 있는데, 우리는 누구한테 기도할 수 있어요. 누구한테 기도할 수 있을까? 맞아요. 하나님한테 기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혜를 달라고, 알게 해달라고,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요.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한 사람이 한 사람이 나오는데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친구들, 여기에 한 왕이 있어요. 이 왕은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느부갓네살 왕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왕이 지금 여기 어때? 지금 어떤 것 같아, 표정이? 안 좋아 보여. 지금 약간 화가 난 것 같지? 왜 그러냐면은 꿈을 꿨어. 왕이 꿈을 꿨는데 그 꿈을 해석할 사람들을 찾고 있었어요. 우리 친구도 오늘 혹시 잠자면서 꿈 꾼 친구? 잠깐. 우리 요새 무슨 꿈 꿨어요?
선생님이 아프다고 해서
그랬어요. 아, 그랬어요. <laughs> 우리 힘든 꿈 꿨구나. 우리 이한이 형은 무슨 꿈 꿨어요? 우리 아까 시은이 무슨 꿈 꿨어? 어? 아, 눈사람 만드는 꿈 꿨어? 우리 은하 무슨 꿈 꿨어? 아, 그랬구나. 밖에 나가서. 우리 다운이는? 아, 노는 꿈 꿨어. 그래, 꿈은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이래도 혹시 꿈 꿨어? 아, 그랬어요. 왕도 어떤 이상한 꿈을 꿨나 봐. 너무너무나도 이상한 꿈을 꿔가지고, 이게 도대체 뭐지? 그래서 이 지혜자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한테 이게 뭔지 알아맞혀봐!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알아맞혔을까? 못 알아맞혔을까? 못 알아맞혔어. 그래서 왕이 화가 났어. 이것 때 이렇게 지혜자라고 하면서 꿈도 못 알아듣고 다 내쫓아 혼내야겠다 이렇게 해버렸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해요. 바로 다니엘. 누구라고요?
다니엘이 등장. 다니엘 아는 친구? 우리 친구들 다니엘 많이 아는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던 다니엘이라는 사람도 같이 혼날 뻔했어. 그래서 다니엘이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게 시간을 주세요. 제가 하나님한테 물어보고 알려드릴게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있었어요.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처럼 친구들한테 가서 이야기했어요. 우리 같이 기도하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보자. 라고 해서 같이 기도했어요.
할머니.
자, 기도해서 어떻게 됐을까? 하나님이 알려주셨을까? 안 알려주셨을까? 맞아요. 우리 로아도 맞췄네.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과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지혜를 주셔서 알게 하셨어요. 그래서 왕에게 잘 꿈에 대해서 이야기해줘서 혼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 다니엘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게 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지금 찬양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왕한테 혼나지 않고 오히려 왕의 앞에 가서 큰 상을 받았어요. 자, 친구들, 지금 우리가 다니엘 이야기를 봤는데 우리 친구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지혜가 뭐라고 생각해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지혜가 뭘까?
지혜는 빌딩이야.
<laughs> 그래, 우리 찬영이 와, 대단해요. 집인 것 같아. 또 지혜가 뭘까?
빌딩이야.
어?
그래서 우리 이제 학교야.
그러는 거? <laughs> 아, 짜증나는 거. <laughs> 아니, 지혜는 그런 게 아니야. 우리가 아까 궁금하고 모르는 거 있을 때 누구한테 기도한다고 했죠? 하나님께 기도해서 모르는 거를 깨닫게 해주시는 거. 그런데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지혜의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어떤 마음인지, 하나님이 뭐를 기뻐하는지 알게 해주시는 게 바로 지혜예요. 누구를 기쁘시게 하는 게 지혜라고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 누구 물어볼까? 우리 찬영, 리아나, 우리 리안이 형이 좋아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 팔뚝에 있다.
리안이가 뭘 하면 가장 기뻐요? 까먹었어. 다온이는 뭘 하면 가장 기뻐요? 아, 놀면 기뻐요. 우리 아준이 왔구나. 우리 하영이는 뭘 하면 가장 기뻐요?
아, 노는 거. 이렇게 기쁜 거를 알고 그거를 같이 해주면 우리 친구들이 기쁠까 안 기쁠까? 기쁘겠죠. 하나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를 알고 그 하나님 뜻대로 하면은 하나님이 많이 많이 기뻐하시고 우리 친구들이랑 함께 그 기쁨을 누릴 수 있어요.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될까? 하나님 앞에 구해야 돼요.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친구들 뭐 하고 있지? 여기 누구야? 여기 누구지? 유나야? 여기 요셉이야? 유나야? 우리 친구들 뭐 하고 있지? 찬영아, 뭐 하고 있는 거야? 도건아, 이거 뭐 하고 있는 거야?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지혜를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와, 여기 있는 친구, 야, 이번에는 여기 삐삐머리 했으니까 이래인가 보다. 유나인가 보다. 다온인가? 자, 여기 뭘 읽고 있을까? 찬영아, 이거 뭐 오, 이건 성경책을 읽고 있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뭘 기뻐하는지 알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하나님 말씀 읽는 친구 있어요? 누가 엄마 아빠가 혹시 읽어줘요? 아니면 혼자서 읽을 수 있어요? 그래, 우리 하영이는. 그래, 글씨를 아는 친구들은 우리 혼자서 읽을 수 있고 글씨를 아직 모르는 친구들은 엄마 아빠가 읽어주는구나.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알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사는 게 바로 지혜 있는 삶이에요. 이렇게 기도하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됩시다. 아멘. 자, 친구들 우리 전도사님이랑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은 지혜로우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나를 지혜롭게 하세요. 나는 하나님을 하나님께 지혜를 구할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지혜롭도록 지켜주세요. 나는 지혜로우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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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녀예요. 와, 우리 친구 너무 잘 읽었어요. 우리 같이 이제 기도하자. 하나님께 전도사님이 같이 한번 지혜를 구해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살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할게요. 자, 전도사님 따라하세요. 자, 기도 손. 자, 기도 눈. 눈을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자, 기도할게요. 따라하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장 지혜로우신 예수님을 우리 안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우리 친구 너무 잘했어요. 저 달란트를 한번 좀 받으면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이 달란트 몇 장만 받을 수 있을까요? 한 4장만. 자, 친구들, 우리 전도사님이 또 기도할 때 열심히 눈을, 네, 감사합니다. 눈을 딱 감고 같이 기도를 열심히 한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 받으면 박수해주세요. 우리 이래, 우리 하영이, 우리 시은이요, 또 우리 찬양이, 또 하나만 더 주세요. 우리 은하도 열심히 기도했어요. 전도사님이 기도할 때 눈을 잘 감고 열심히 따라하나 안 따라하나 보고 있었어요. 전도사님은 미리 공부하고 주지 않아요. 잘 보고 있다가 잘하는 친구한테만 줄 거니까 매번 우리 하나님께 예배 열심히 올려드려요. 자, 오늘도 복습 퀴즈 할 거야. 복습 퀴즈도 또 해야겠다. 저 뭐냐, 달란트 3개만. 아니, 좀 몇 개 더 주세요. 아니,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네네. 자, 복습 퀴즈 할 거예요. 자, 어머, 이거 뭐야. 자, 잘 들어보세요. 다니엘은 왕의 꿈을 해석하기 위해 누구에게 지혜를 구했을까? 아이고, 답을. 자, 한번 손 들고 하나, 둘, 셋.
그래, 우리 다, 야, 이거는 그래, 자, 우리 다 같이 크게 외쳐보자. 누구에게 구했을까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에게 지혜를 구해보세요. 자, 두 번째는, 자, 잠깐 정답을 맞추기 전에 잠깐만 속으로 기다리고 있다가 전도사님이 손 들어보세요 하면은 손 들고 답을 말하는 거야. 알겠죠? 자, 하나님께서 왕의 꿈의 의미를 알게 해주셨어요. 앞으로 일어날 일을 깨닫게 해주셨는데 느부갓네살 왕에게 그 꿈의 의미를 이야기해준 사람은 이름은 누구일까요? 자, 손 들어보세요.
하나님.
자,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은 잠깐만, 우리 자, 어이구, 그래, 잠깐만. 이래 한번 들어볼까? 이래 혹시 누가 얘기했을까? 다.
다요.
자, 우리 유나 누가 왕에게 그 꿈의 의미를 얘기해 줬을까?
아니.
자, <laughs> 그 찬양이 누가 꿈의 의미를 얘기해 줬을까?
아니 아니야.
그래요. 자, 우리 친구들. <laughs> 자, 이거 어렵구나. 오늘 등장했던 인물은 바로 다니엘이에요. 그래도 우리 용기 있게 손들어준 우리 유나랑, 아니, 다 이래랑 우리 유나 하나씩. 자, 하고요. 자, 우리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자, 지혜를 주시는 분은 오직 땡땡땡이에요. 땡땡땡 안에 들어가는 분은 누굴까요? 손 들어보세요. 자, 그래. 잠깐만. 우리 시윤이 먼저 손 들었다. 시윤이.
하나님.
하나님. 또 우리 아준이. 하나님. 우리 또 하영이.
하나님.
또 우리 요셉이.
하나님.
또 우리 이한이.
하나님.
은하. <laughs> 자, 전부 다 하나님이에요. 자, 그런데 두 개밖에 없네. 오늘 정답은 잘 맞춰줬지만 우리 첫 번째, 두 번째 이야기해준 우리 시윤이, 우리 아준이. 네. 자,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자, 우리 오늘 이따가 말씀 암송을 할 건데 오늘 그 말씀 암송하기 전에 잠시 선생님 한 번만 다시 처음부터 들어주세요. 잠시만, 잠시만.